See you any scenes. I had no idea of the state we were in. I know I have a fickle heart and a bitterness and a wandering eye and heaviness in my head. But don't you remember? Don't you remember?
여러분은 지금 이백사십 와트의 그런 블루투스 스피커를 보고 계십니다. 아, 지금 제가 한번 테스트하려고 지금 이게 노래를 듣고 있는데, 아, 저도 모르게 정말 심취하게 되네요. 그 노래를 제가 다른 걸 한번 틀어볼게요. 좀 신나는 거? 아니면 제가, 아, 제가 이거, 이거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자,
수 없는 이 순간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견디리라.
아, 진짜 장르를 불문하고, 어, 정말 이 지금 제가 보여줄 수 없는데 지금 몸에 닭살이 지금 돋고 있습니다. 아, 음악을, 노래를 좋아하는 거의 차원을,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대목. 아, 다, 다시 진정한 말씀드릴게요. 어, 너무 좋아해서. 진짜 노래와 음악을 뛰어넘어서 그 뛰어넘는 그런 감동을 주는 것 같아요. 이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가 전달해주는 그 감동은 그 소형 블루투스 스피커와는 비교할 수 없는 진짜 그런 웅장함과, 아, 내 몸 전체를 둘러싸는 그런 어떤 감동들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좀 클럽 노래 신나는 거 어, 한번 제대로 한번 또. 네, 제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클럽 노래입니다.
아, 제가 종종, 아, 이제는 좀 안 가는데요. 예전에 종종 클럽을 자주 갔었는데, 조금 오버스럽게 말씀드리면 정말 그 조그만 클럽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 저도 스피커, 유명한 스피커 제품들을 많이 다뤄봤는데 <laughs> 이 사이즈에서 아, 뿜어 나오듯이 일반 그런 블루투스 스피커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아, 그냥 소리의 감동이 있네요. 네. 이거를 지금 어, 일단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십구만 구천 원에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음, 아직 협의를 한 건 아니지만 제가 한 십만 원 중반대까지 한번 뭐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laughs> 사고 싶네요. 일단 저도 너무. 그럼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아, 이 감동을 고스란히 다 전달해 주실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지만 한번 그래도 보시고 검색해 보시고 그런 의견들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You got.